낙둥이 여러분, 킹아. 자, 오늘은 강릉항으로 낚시 왔습니다. 강릉항. 요즘에 또 삼치가 터졌다 그래가지고 강릉항으로 낚시를 왔는데, 오늘은 고무보트를 타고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지향 고무보트 멋지죠? 고무보트 310 사이즈의 15마력. 자, 오늘 얼마나 잡을 수 있을지 한번 가봅시다. 오, 나이스.
아직 힘이 하나도 안 빠졌어.
오, 오, 이야.
물자마자 올려가지고.
너 배에 너무 붙이면 안 돼.
감사합니다. 오, 사이즈 좋네.
야, 빵 좋다. 오, 살쪘어, 살쪘어.
와,
그 애들이 있는데 안 물어. 아유씨. 아이.
그죠? 되게 떠서 물었죠, 지금.
위에 다 수면 와서, 수면에 다 올라와서 지금 쳤는데,
5m, 4m 가까이서.
내가 후킹이 느렸어. <laughs> 아, 삼치 boiling. 보이려나? 야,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작은 애들하고
던지자마자. 애들 뭐 잡아먹는 거야? 반응이 없는데?
반응이 없네, 진짜.
씨, 바로 앞에까지 왔는데 지금? 얘 뭐 잡아먹어?
와, 라이징 하는데
야, 이렇게 사냥하는데 얘 뭐 잡아먹는 거야? 응? 얘를, 나이스! 이렇게. 물긴 무네. 오호.
나이스.
나이스. 힘은 좋네.
오, 나이스.
빼야 되는데. 머리 쪽 어시스트 물었네. 나이스. 아유, 빠졌어. 나이스. 나킹. 나이스. 드래그을 너무 풀어놨네. 아. 어? 너무 많이 감았다. 오우, 씨, 갑자기 팍 치고 들어.
어우, 씨. 오.
네. 얌전하다가 갑자기
아니, 근데 boiling이 뭐 한 마리 잡으면 사라져. <laughs>
얌전하다가 왜 그래 너?
아우, 간만에 한 마리 나오네. 오호. 여기 사이즈는 크지 않은데, 오, 아, 빠졌어. 아, 이틀에 풀어놓고. 사이즈는 크지 않은데 손맛이 좋네. 힘이 세. Boiling, boiling. 아이씨, boiling, boiling. 사방팔방 삼치 boiling. 와, 역시 여기는 오후가 돼야 터지네. 근데 좀 작다, 이쪽은. 저 뒤에 있는 쪽 애들이 좀 큰가?
아까부터 boiling 하는 애들은 사이즈가 작은 애들이더라고요.
얘들 뭘 잡아먹길래 이렇게 바로 반응을 안 하지?
아,
boiling에 던지면 원래 바로 반응해야 되는데
오,
반응을 바로 안 하네.
쇼바이
중요한 건 안 잡혀. 도대체 뭘 잡아먹는 걸까? 나이스! 딱히
나이스.
쇼저킹에 반응하네, 확실히. 오늘은 날이 흐려서 그런가?
나있다, 나있다.
멀리서 오는데 사이즈가 좀 작다. 네, 작아 작아.
아, 그러네.
Boiling 하는 애들이 작으니까 작네, 애들이 확실히. 와, 이렇게 boiling 하는데 생각보다 안 무네. 진짜 안 물어.
아, 진짜 안
베이트가 뭔지 모르겠어. 하하하. 사방팔방 boiling은 진짜 엄청나네. 나이스. 아이, 빠졌어. 뭐 양식장에다가 진짜 <laughs> 사료 주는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미쳤다, 미쳤어. 뭐가 되게 많은데. 와. 야, 정말 힘겹게 잡는다, 힘겹게 잡어. 아, 근데 이게 작아, 여기는 애들이. 어, 뭐야 이거? 어?
그러네, 되게 작다.
삼치 맞아? 삼치 아닌데? 고등어인데? 아, 고등어네. 야, 고등어.
오, 고등어 좋다.
어우씨. 벌써 고등어. 아하. 어허, 나이스 고등어. 고등어는 환영입니다. 대환영. 부르르르르르르 부르르르르르르르르 부르르르. <laughs> 고등어였구나.
마사지사 보선생.
오, 오, 아.
왜 안 물어지?
나이스, 락킹. 아, 빠졌어.
나이스. 아하이.
아, 나이스, 락킹. 아하. 아, 어우, 탈탈탈탈탈탈 탈탈탈탈탈탈. 고등어지? 어허, 그치, 고등어지. 나이스. 아니, 좋았어. 자. 아, 좋았어. 오, 나이스. 고등어. 오, 얘는 조금 살이 좀 있네. 와, 고등어. 좋아, 좋아. 어이씨, 쳤는데. 회수 중에 쳤는데. 아, 막 이제 빠른 릴링에 반응하나?
나도 쳤어.
나이스. 아, 빠른 릴링에 다시 반응한다. 와, 감어, 감어. 던지고 감어, 씨. 야, 그렇게 반응 안 하더니. 아이, 빠졌어? 뭐야, 슉 빠졌어. 아이씨. 아우, 씨. 나이스, 락킹. 스테이 한번 줘야 되네. <laughs>
아, 따라오다가 피해서 딱 먹는구나.
어. 아, 배 돈다, 배 돌아. <laughs>
나도 땡기네.
반대로 하면은 반대로 돌지, 배가. 아, 아우, 손맛 좋아, 손맛 좋아. 손맛 좋아. 아, 또 빠졌어.
왜 이렇게 잘 빠지지?
아, 돌겠네. 하도 빠지니까 이제 후킹 겁나 해야지. 자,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 오전 내내 아주 그냥 예민하게 물지도 않더니 한시 되니까 잘 안 하네. 씨. 낚킹. 나이스.
오, 잘 돌아간다.
오. 아, 이번에 빠치지 마자. 지금 몇 마리째 빠뜨리는 거야. 아. 사이즈는 작네. 오.
오, 힘든다.
정말 좋아요. 나이스. 삼치.
아우 씨, 또 빠졌어. 낚킹. 씨.
아, 나이스.
아, 그래. 내가 이렇게 잘 잡는데 말이지. 어? 오전에 나한테 왜 그랬어? 니들. 오전에 나한테 왜 그랬어? 아이씨. 응? 이 녀석들이네. 짠. 나이스. 오호. 드럭을 좀 풀어놓을까? 그래. 소리가, 그치. 소리가 나야지. 이게 삼치가 사이즈는 작은데 힘, 요즘 엄청 좋네. 원래 이 정도까지 힘 쓰는 애가 아닌데. 지금 UV 메탈을 사용하고 있는데 강릉에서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일반 메탈보다 반응이 되게 활성도 좋은 날은 상관없는데 활성도 좀 떨어진다는 UV 메탈을 확실히 잘 먹네. 딱킹! 나이스. 아하하. 아우, 그리웠어 고시들아. 안녕, 1년 만이지? 딱킹! 그치. 아, 그치, 이거지. 응? 강릉 이래야지. 나이스. 오호. 사이즈는 아기자기하지만 손맛은 강하네. 아주 좋아. 으쌰. 오, 고등어, 고등어. 오. 아하. 아하. 쫓아오면서 쇼바이스 나네 계속. 이것들이 뭔가 조그만 걸 먹고 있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metal body를 때리는 게 아니고 어시스트 그 tinsel을 자꾸 때리는데. 아, 또 따먹었어. <laughs> 여기 지금 밑에도 어시스트 달아놨는데 바늘만 지금 똑똑 따먹는 거예요 지금. 이 tinsel만. 얘들이 작은 물고기를 잡아먹고 있는 것 같아요.
어우씨.
나이스.
오케이. 와. 빠진 거야? 아니, 있네. 달려왔네. 어씨, 깜짝이야. 찍고 있지? 삼치 일수 추가. 오우씨, 어우씨, 무겁네. 아. 어우, 잠깐, 잠깐, 잠깐. 살이 통통하게 오르고 있어. 아, 손맛 좋아, 손맛 좋아.
오자?
아, 그 정도 되겠지? 아, 고기 열심히 잡았더니 이제 덥네.
오자다, 오자.
아닌가? 오자인가? 오, 오, 오자, 오자. 아이씨, 애매하다. <laughs> 오자는 오자 같은데. <laughs> 오자 초반. 아, 자, 이제 낚시 끝냈고요. 아, 보트 정리하고, 뭐 이것저것 하느냐고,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마지막 마무리를 못하고, 짐을 다 넣었어요. 대충 한 삼치 한 20마리? 그 정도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알방어 한 마리, 그리고 뭐 광어, 뭐 그런 것들, 고등어도 몇 마리 나왔고요. 지금 강릉 쪽에 삼치가 붙었으니까 낚시들 한번 오세요. 대신에 햇볕 나는 날, 햇볕이 안 나면은 입질 안 하더라고요, 잘. 다음에 다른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킹빠. 아, 힘들어.